시니어 성공담 제삼 편 식모살이에서 여성 씨이오로. 어두운 밤하늘에도 별은 여전히 빛납니다. 그 빛이 우리에게 닿기까지는 수많은 세월이 흘러야 했듯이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풍요로움에도 누군가의 길고 긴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배고픔과 추위 그리고 절망과 눈물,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낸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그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천구백오십구 년 전라남도의 작은 해안마을. 가난한 어부의 딸 정미숙이라는 소녀. 일곱 살 미숙이는 학교에 갈 수 없었습니다. 집안 형편이 너무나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작은 배 한 척으로 고기를 잡으셨고 어머니는 생선을 머리에 이고 다니며 팔으셨습니다. 미숙이는 네 남매 중에서 둘째였습니다. 위로 오빠 한 명, 아래로 동생 둘. 오빠는 학교에 다닐 수 있었지만 딸인 미숙이는 집에 남아야만 했습니다. 동생들을 돌보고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쉴 틈이 전혀 없었습니다. 밥을 짓고 빨래를 하고 청소를 했습니다. 어린 나이지만 이미 어른처럼 일했습니다. 학교 가는 친구들을 창문으로 바라보며 미숙이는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도 저렇게 공부하고 싶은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어느 날 동네 교회의 전도사님이 미숙이를 조용히 불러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숙아, 넋을 배우고 싶지 않니? 일요일 오후에 우리 교회로 와. 무료로 가르쳐 줄게. 미숙이는 기뻐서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엄마, 적을 배우러 가도 돼요? 어머니는 딸의 반짝이는 눈을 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가거라, 우리 미숙아. 하지만 집안일도 꼭 해야 한다. 알았어요. 엄마 열심히 할게요. 그날부터 미숙이는 일요일마다 교회에서 한글과 수학을 배웠습니다. 낡은 공책에 연필로 글자를 하나하나 썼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손이 아프도록 계속해서 연습했습니다. 글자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이 글자들이 모이면 말이 되고 말이 모이면 이야기가 되는구나. 밤에는 어두운 등잔불 아래서 낮에 배운 것을 다시 복습했습니다. 오빠가 학교에서 가져온 책도 몰래 봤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다음 주에 물어봤습니다. 어머니가 방으로 들어오셨습니다. 미숙아 이제 자야지. 너무 늦었어. 어머니는 딸의 공책을 보셨습니다. 빼곡하게 적힌 글씨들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니는 딸의 고개를 쓰다듬으시며 이렇게 작게 속삭이셨습니다. 우리 딸 공부 정말 잘하네. 미숙이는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눈물을 주르르 흘렸습니다. 엄마, 나 학교 가고 싶어요. 정말 정말 가고 싶어요. 어머니는 딸을 꼭 안으시며 울음을 간신히 삼키셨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너무 못나서 돈만 있으면 보낼 텐데. 미숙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엄마 괜찮아요. 전 혼자서도 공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너무나도 서러웠습니다. 열 살이 되던 해 미숙이는 생선 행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도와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거운 생선 바구니를 머리에 이고 마을을 천천히 돌아다녔습니다. 생선 사세요. 신선한 생선이요. 어린 소녀의 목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도 무거워서 비틀거렸습니다. 목과 어깨가 너무 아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졌습니다. 친구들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미숙이는 생선을 팔러 다녔습니다. 교실에서 들려오는 노랫소리, 선생님의 목소리, 미숙이는 발걸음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부러웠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내 운명인가 보다. 삼 년이 흘렀습니다. 미숙이는 이제 열세 살이 되었습니다. 오빠는 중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미숙이는 여전히 생선 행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서는 계속 공부했습니다. 전도사님은 미숙이의 열정에 감동하셨습니다. 미숙아, 너는 정말 대단한 아이구나. 언젠가 꼭 큰 사람이 될 거야. 포기하지 마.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절대 포기 안 할 거예요. 열다섯 살이 되던 해 미숙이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서울로 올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식모살이라도 하면서 살겠다고, 그곳에서 돈을 벌고 공부도 하겠다고. 어머니는 딸을 말리셨습니다. 미숙아, 서울은 너무 멀어. 여기서 우리랑 같이 살자. 아니에요. 엄마 전 가야 해요. 여기 있으면 평생 이렇게 살 것 같아요. 서울 가서 일하면서 공부할게요.
꼭 성공해서 돌아올게요. 아버지는 담배를 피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하지만 힘들면 언제든 돌아와. 네, 아버지 꼭 성공할게요. 어머니는 결국 허락하셨습니다. 기차역에서 어머니는 딸의 손을 꼭 붙잡으셨습니다. 미숙아 거기 가서 고생하지 마라. 아프면 바로 내려와. 집에 있어도 괜찮아. 아니에요. 엄마 전 꼭 갈 거예요. 엄마 제가 꼭 효도할게요. 기차가 천천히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숙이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어머니가 손을 계속 흔드십니다. 점점 작아지는 어머니의 모습. 오빠도 동생들도 손을 흔듭니다. 미숙이는 눈물을 주르르 흘렸습니다. 엄마 제가 꼭 성공할게요. 꼭 성공해서 돌아올게요. 서울 낯설고 큰 도시. 기차역에 내린 미숙이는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건물도 높고 차도 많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지? 미숙이는 교회 전도사님이 써준 주소를 꺼냈습니다. 전도사님의 친척이 서울에 계셨습니다. 그분께 미숙이를 부탁하셨습니다. 주소를 보며 길을 물어물어 찾아갔습니다. 삼 시간을 헤매고 나서야 도착했습니다. 강남의 한 큰 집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아주머니가 나오셨습니다. 저 정미숙이라고 합니다. 전라도에서 왔어요. 아 그래, 전도사님한테 연락받았어. 들어와. 미숙이는 강남의 한 집에 식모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지하에 있는 작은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창문도 없는 어둡고 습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숙이는 감사했습니다. 잠잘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음 날 아침 다섯 시 미숙이는 일어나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거실과 방 청소부터 했습니다. 빨래를 하고 설거지를 했습니다. 아침 식사 준비도 도왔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설거지는 이렇게 깨끗이 해야 해. 네, 조심할게요. 밤 열 시까지 쉴 틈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녁 식사 정리까지 끝나면 열 시가 넘었습니다. 지하방으로 내려가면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미숙이는 잠들지 않았습니다. 가방에서 책을 꺼내 공부했습니다. 교회에서 배운 것들을 복습했습니다. 밤에는 쥐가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무서웠지만 꾹 참고 견뎠습니다. 이 정도는 참아야지. 고향보다는 훨씬 나은 편이니까. 월급은 고작 팔만 원이었습니다. 당시로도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미숙이는 그중 육만 원을 고향 어머니께 보내드렸습니다. 자신은 이만 원으로 한 달을 간신히 버텼습니다. 비누 하나 사는 것도 아껴야 했습니다. 어느 날 밤 미숙이는 야학 광고를 보게 되었습니다. 무료로 중학교 과정을 가르쳐준다는 내용. 미숙이는 주인 아주머니께 허락을 구했습니다. 아주머니, 저 야학에 다녀도 될까요? 안 돼, 넌 일이나 열심히 해. 공부는 무슨 공부야. 미숙이는 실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밤에 몰래 빠져나가서 야학에 다녔습니다. 주인 집에서는 허락하지 않았지만 공부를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열 시에 일이 끝나면 재빨리 씻고 야학으로 달려갔습니다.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수업이 있었습니다. 졸음이 쏟아지는 밤이었지만 책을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소중했습니다. 지금 안 배우면 평생 모르니까. 집으로 돌아오면 새벽 두 시였습니다. 세 시간만 자고 다시 일어나야 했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행복했습니다. 배운다는 것이 이렇게 기쁜 일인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미숙이는 열여섯이 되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미숙이를 불렀습니다. 야, 너 요즘 밤에 어디 가지? 미숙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니에요. 안 갔어요. 거짓말하지 마, 다 알아. 너 야학 다니지? 미숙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공부하고 싶으면 여기서 나가. 당장 짐 싸. 미숙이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주머니 죄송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안 돼, 나가. 미숙이는 짐을 싸야 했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어떡하지, 어디로 가지? 야학 선생님께 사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은 고민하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에서 일하면서 공부하지 않을래? 정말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댁은 작은 집이었지만 미숙이를 따뜻하게 대해주셨습니다. 공부하는 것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미숙이는 그 은혜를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이 년이 지나고 나서 미숙이는 중학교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미숙이는 혼자 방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포기하지 않길 정말 잘했어.
열여덟 살이 되던 해 미숙이는 공장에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 봉제 공장의 미싱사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월급이 십오만 원으로 조금 올랐습니다. 식모살이보다는 훨씬 나았습니다. 미숙이는 기숙사에서 생활했습니다. 네 명이 한 방을 썼지만 지하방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았습니다. 고등학교 검정고시도 준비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야학에서 공부했습니다. 주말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었습니다. 친구들이 놀러 가자고 했지만 미숙아 우리 영화 보러 가자. 미안해, 나 공부해야 해. 에이, 공부만 하지 말고 놀자. 다음에 꼭 갈게, 미안해. 이 년 후 미숙이는 고등학교 검정고시에도 합격했습니다. 이제 스무 살이 된 미숙이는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대학에 가고 싶다는 꿈. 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냉혹했습니다. 학비가 너무나도 비쌌습니다. 등록금이 일백만 원이나 되었습니다. 공장 월급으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미숙이는 밤낮으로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그러다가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직접 사업을 해보면 어떨까? 옷을 만들어서 팔면 되지 않을까? 미숙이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을 계속하고 밤에는 옷을 직접 만들어 보기로. 퇴근하고 집에 오면 여덟 시였습니다. 밤새도록 재봉틀을 돌렸습니다. 손은 부르트고 눈은 침침해졌습니다. 하지만 미숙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말에는 동대문 시장에 나가서 직접 만든 옷을 팔았습니다. 처음에는 팔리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서 있어도 한 벌도 안 팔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더 좋은 옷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디자인도 연구하고 마무리도 신경 썼습니다. 여섯 개월이 지나자 조금씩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아가씨, 이 옷 얼마예요? 이만 원입니다. 실밥도 깔끔하고 좋네요. 하나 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미숙이가 만든 옷은 품질이 좋다고 소문이 조금씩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학에 꼭 가고 싶었으니까 삼 년을 그렇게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미숙이는 드디어 대학 등록금을 거의 다 모을 수 있었습니다. 구십만 원. 조금만 더 모으면 대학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고향에서 급하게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오빠였습니다. 미숙아 큰일 났어. 어머니가 쓰러지셨어. 뭐라고요? 어머니가? 병원에 계신데 빨리 내려와. 미숙이는 급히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누워 계신 어머니. 얼굴이 창백하고 숨도 가빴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미숙이를 불렀습니다. 보호자분이세요? 내 딸입니다. 어머님이 위암 말기입니다. 수술을 해야 하는데 비용이 오백만 원 정도 듭니다. 미숙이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오백만 원이라니. 그건 미숙이가 지금까지 모은 돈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숙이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수술해 주세요. 제가 돈 마련할게요. 미숙이는 자신이 모은 구십만 원을 모두 병원에 냈습니다. 공장에서 퇴직금을 받아냈습니다. 친척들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야학 선생님께도 도움을 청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간신히 오백만 원을 모았습니다. 수술은 다행히 성공했습니다. 어머니는 천천히 회복되셨습니다. 미숙이는 병원에서 어머니를 간호했습니다. 어머니가 눈을 뜨셨습니다. 미숙아, 너 서울에서 왔구나. 내 엄마 괜찮으세요? 미안하다, 내가 아파서. 엄마 그런 말씀 마세요. 전 괜찮아요. 어머니는 딸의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고맙다, 우리 딸. 하지만 미숙이의 대학 등록금은 다시 영원이 되어버렸습니다. 빚까지 일백만 원이 생겼습니다. 미숙이는 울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다시 모으면 되는 거야. 어머니 목숨보다 중요한 건 없어. 서울로 돌아온 미숙이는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공장은 이미 그만둔 상태였습니다. 다른 공장을 알아봐야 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나이도 많고 경력도 애매했습니다. 한 달 동안 일자리를 찾아 헤맸습니다. 돈은 점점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지? 그때 동대문 시장의 한 가게 주인이 미숙이를 알아봤습니다. 아, 너 전에 여기서 옷 팔던 애지? 네, 맞아요. 너 옷 잘 만들더라. 우리 가게에서 일할래? 정말요? 감사합니다. 미숙이는 그 가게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월급은 적었지만 열심히 일했습니다. 밤에는 여전히 옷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빚을 갚고 또 돈을 모아야 했습니다. 일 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빚은 거의 다 갚았습니다. 하지만 등록금은 아직 멀었습니다. 어느 날 백화점의 바이어가 그 가게에 찾아왔습니다. 미숙이가 만든 옷을 보더니 눈이 반짝였습니다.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가게 주인이 미숙이를 가리켰습니다. 저 애가 만들었어요. 바이어가 미숙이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만들었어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정말 잘 만드네요. 우리 백화점에 정식으로 납품 안 할래요? 미숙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요? 제가 백화점에 납품을요? 내 품질이 정말 좋아요. 미숙이에게 큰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물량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미숙이는 고민 끝에 결심했습니다. 가게를 그만두고 옷 만들기에 온 힘을 쏟아붓기로 했습니다. 스물다섯 살 미숙이는 작은 공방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보증금을 빌려서 작은 방을 얻었습니다. 재봉틀 두 대를 중고로 샀습니다. 직원 두 명을 고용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젊은 여성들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월급 올려줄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납품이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 백화점 손님들이 미숙이가 만든 옷을 좋아해 주었습니다. 주문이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여섯 개월 후 직원을 다섯 명으로 늘렸습니다. 일 년 후에는 열 명이 되었습니다. 미숙이는 직원들을 가족처럼 대했습니다. 밥도 함께 먹고 고민도 함께 나눴습니다. 직원들도 미숙이를 따랐습니다. 사장님은 우리를 이해해줘요. 함께 일하는 게 좋아요. 삼 년 후에 미숙이는 드디어 대학에 갈 수 있었습니다. 스물여덟 살의 신입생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열아홉, 스무 살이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났지만 미숙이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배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낮에는 사업을 하고 밤에는 대학 강의를 들었습니다. 주말에는 과제를 하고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잠은 하루에 네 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그래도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대학생활. 강의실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감격스러웠습니다. 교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소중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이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친구들도 미숙이를 좋아했습니다. 언니 대단해요. 일하면서 공부하다니. 아니야, 너희도 할 수 있어. 사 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미숙이는 서른둘의 나이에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졸업식 날 혼자 참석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가족과 함께 왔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미숙이는 혼자였습니다. 조금 외로웠지만 괜찮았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 졸업 가운을 입고 학위복을 쓰고 미숙이는 거울을 봤습니다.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엄마, 저 해냈어요. 대학을 졸업했어요. 졸업 후에 회사는 더욱 커졌습니다. 직원이 스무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백화점 세 곳에 정식으로 납품했습니다. 사무실도 더 큰 곳으로 옮겼습니다. 미숙이는 이제 작은 기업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주문이 갑자기 끊겼습니다. 백화점에서 계약을 취소했습니다. 자금이 급격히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에게 월급을 주지 못했습니다. 은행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미숙이는 밤마다 혼자 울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끝나는 건가? 그때 직원들이 미숙이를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우리 함께해요. 여기까지 온 건 혼자 힘이 아니잖아요. 월급은 나중에 받아도 괜찮아요. 회사가 살아야 우리도 사니까. 미숙이는 직원들을 보며 눈물을 주르르 흘렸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이 있어서 힘이 나요. 다시 마음을 굳게 다잡았습니다. 작은 주문이라도 받아서 버텼습니다. 동대문 시장 노점에도 다시 나갔습니다. 자존심 같은 건 버렸습니다. 살아남는 게 우선이었습니다. 미숙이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직원들도 함께 힘을 보탰습니다. 일 년을 그렇게 악착같이 버티고 나니 경제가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문이 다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천천히 살아났습니다. 미숙이는 직원들에게 밀린 월급을 이자와 함께 한 푼도 빠짐없이 모두 지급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직원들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사장님 덕분이에요. 이천 년대 들어 미숙이의 회사는 중견기업으로 크게 성장했습니다. 직원이 백 명이 넘게 되었습니다.
백화점 열 곳에 정식 브랜드로 입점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도 열었습니다. 매출이 수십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게 있었습니다. 미숙이는 여전히 직접 디자인하고 공장을 매일 돌아다니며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직원 식당에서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명절 때면 직원 가족들을 초대했습니다. 미숙이는 또 하나의 꿈을 이루고 싶었습니다. 자신처럼 배우지 못한 여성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장학재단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가난한 여학생들을 꼭 돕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그 고통을 다른 아이들은 겪지 않길 바랐습니다. 미숙이 장학재단을 설립했습니다. 매년 수십 명의 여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학비뿐만 아니라 생활비도 지원했습니다. 장학금 전달식에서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여자라서 가난해서 그런 이유로 핑계대지 마세요. 저도 똑같았어요. 일곱 살 때 학교도 못 갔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야학에서 배우고 검정고시로 대학 갔어요. 여러분도 반드시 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학생들은 눈물을 흘리며 들었습니다. 이천십 년 미숙이는 쉰 살이 되었습니다. 회사 경영은 자녀에게 물려주고 후배 여성 기업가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여성 창업가 멘토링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일 년에 백 명의 여성들을 무료로 교육했습니다. 경영 노하우도 아낌없이 나눠줬습니다. 자신의 실패 경험도 솔직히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성이 미숙이를 찾아왔습니다. 사장님, 저 너무 힘들어요. 창업한 지 일 년 됐는데 적자만 계속 나요. 포기하고 싶어요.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미숙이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도 그랬어요. 수없이 포기하고 싶었어요. 아이엠에프 때는 정말 끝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끝까지 버텼어요. 직원들과 함께 이겨냈어요. 당신도 반드시 할 수 있어요. 혼자가 아니에요. 그 여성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힘이 나요. 정말 힘이 나요. 사장님처럼 저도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반드시 할 수 있어요. 지금 미숙이 할머니는 일흔이 넘으셨습니다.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여성 리더십 포럼에서 강연하시고 젊은 창업가들을 만나 조언하십니다. 대학에서 명예교수로도 활동하십니다. 기자가 할머니를 인터뷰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이 있으신가요? 미숙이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대답하셨습니다. 후회는 전혀 없어요. 힘들었지만 그 모든 과정이 저를 지금의 제로 만들어줬어요. 일곱 살에 학교 못 간 것도, 열다섯에 서울 와서 식모살이한 것도, 지하방에서 쥐와 함께 살았던 것도, 야학 다니려고 몰래 나갔던 것도, 대학 가려고 삼 년 모은 돈을 어머니 수술비로 쓴 것도, 아이엠에프 때 거의 망할 뻔했던 것도, 그 모든 게